남고 스크래치, 스크래치 예선 삼 조. 지금 선두에 두 명의 선수. 이 경기는 여섯 명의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남기고 어, 선두와 이 위권 그룹과의 거리가 많이 줄었습니다.
남자 고등부 스크래치 경기가 끝나면 약
선두선 달리고 있는 선수 힘겨워 보입니다.
이 경기가 끝나면 약 오 분간의 시설 점검 후에 여자 고등부 경륜 예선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.